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임성욱의 요가 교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게스트 개그우먼 박은양 씨 모셔봤습니다.
네, 박은양입니다.
2021년 선배님이 다이어트를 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도움을 드리러 왔습니다.
제가요? 아니, 제가 무슨 다이어트 갑자기 옷 준비하라고.
선배님.
네.
그래서 오늘 총 요가 자세 7단계 준비했고요. 자세가 이제 커플 요가 자세인데 뭐 어렵진 않습니다.
아, 그러면은 먼저 커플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래서 그러니까 자세 이름이 커플 요가인 거고, 그래서 선배님 이게 7단계를 만약에 선배님이 한 단계 통과하실 때마다 상품권 10만 원이 지급.
네. <gasps> 진심?
네, 선배님.
레알?
네.
7단계면 뭐야? 70만 원?
그죠.
<gasps>
그래서 그걸로 이제 운동복 사시라고 제가 크게 걸었어요, 선배님.
오. 야, 드디어 이렇게 좋은 날이 오네요.
박은양 씨 도전하시겠습니까?
네. 도전!
도전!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요가 자세들은요, 여기 옆에 아이패드에 사진이 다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씩 이제 보여드리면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뭐예요? 많이 아파 죽겠네. 오.
그래서 첫 번째 사진을 일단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. 이거 뭐 쉬운데요?
아쉽나요?
네, 이 정도야 뭐.
5초만 유지하시면 돼요, 선배님.
저건 5초요?
네.
알겠습니다.
도전.
도전.
이건 굉장히 쉬워요, 선배님.
받고.
하나, 둘, 셋.
아, 이게 그 스쿼트 자세죠?
네. 1, 2, 3, 4, 5.
<laughs> 야, 너를 보기가 힘든데? <laughs>
웃으시면 안 돼요, 선배님. 박은양 씨 1단계 통과하셨습니다.
10만 원!
10만원 획득하셨고요.
예. 알겠습니다.
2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
2단계 도전입니다. 도전!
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.
뭐야? <laughs> 아유, 저분 화가 단단히 나 있네.
예. 도전하십니까?
아, 도전이죠.
예.
저는 뭐. 이거 네.
선배님 일단 편하신 대로 이렇게 일단 누우시고.
아이고, 다리야.
선배님.
아우, 너가 아니야. 아이고, 허리야.
예. 선배님 준비되시면 제가, 아, 선배님.
<laughs> 네. 좀만 자다 일어나도 될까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
뭐 어떻게 하는 거야?
팔을 뒤로 젖히시고요. 힘 돼요.
빨리 해. 5초 좀 빨리 세주세요.
예. 시작.
아!
1, 2, 3, 4, 5.
예! 아우!
선배님. 박은양 씨 통과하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 휴식 시간이 좀 필요하신 것 같은데.
이게 이렇게 힘든 거였나요?
<laughs> 예.
왜 별이 보이지?
3단계 어떻게 도전하실래요?
나 도전!
도전.
아, 이거는 간단하죠?
무슨 소리죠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잠깐만.
도전하시겠습니까?
해야지.
예.
해야죠. 잠시만요. 이거는 좀.
예. 준비되시면 말해주십시오. 하나, 둘, 셋.
시작!
5, 1, 2, 3, 4, 5.
근데 <laughs> 왜 내가 밑이야? 야! 아!
선배님, 침대 아닙니다.
아, 예.
박은양 씨 3단계 통과하셨습니다.
통과!
근데 은근히 잘하시는데요?
아, 그럼요.
그럼 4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?
그럼요. 돈이 저를 움직이기 때문에.
박은양 씨 4단계 도전!
도전!
넘겨주시죠.
뭐지? 아우. 아. 이거 뭐, 이거는 제가, 이거 그 비행기 그거 아니에요. 어렸을 때, 아기 때 이거 많이 탔는데. 이거 제가 위에서 침 뱉으면 어떻게 돼요?
그것까지 인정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그거까지 인정해?
예, 그것까지 인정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거는 여자애들이랑도 이런 자세는 안 해본 것 같은데.
도전하시겠습니까?
괜찮으시겠어요?
저는 선배님 제가 준비한 거예요.
알겠습니다. 도전.
박은양 씨 도전!
잘 버티셔야 돼요.
아, 저는 선배님 지금이라 도전!
도전. 아, 도전. 야, 손 놓, 내가 팔에 힘이 벌써 없는데 무슨. 아니, 선생님. 팔에 힘 좀 기르세요.
아, 예.
예?
저는 이대로 있고 선배님만 허리만 일자로 펴시면 돼요.
야, 벌써부터 지금 흔들흔들하는데 지금. 제대로 펴봐.
예, 선배님. 예, 5
어.
1 2 3 4 5.
<laughs> 야, 네가 웃음 참겠다.
박은양 씨 4단계 통과하셨습니다.
이제 몇 개 남았죠?
총 3개 남았고요, 선배님.
3개.
도전하시는 거죠?
그래, 뭘 준비했는지 한번 보자, 니놈. <laughs> 이놈이 어떻게. 아니, 이거를 하실 수 있다고 가져오신 거예요? <laughs> 에?
도전하시겠습니까?
아니, 뭐 이거 본인은 그러면 하겠다는 의지로 이걸 갖고 온 거야?
도전하시겠습니까?
못할 줄 알았지, 내가. 왜 그 생각을 못 하셨죠? 이렇게 가져오면 저한테는 너무 thank you라는 생각을.
저희 단계에는 통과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하기 좀 어려우실 경우 통과를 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번의 통과 기회가 있는데 쓰시겠습니까?
아니, 할 거예요, 할 거예요. 왜요? 아니요, 아니요. 통과 없어요. 아니요, 통과 안 쓸 거예요.
아, 제가 그럼 쓰겠습니다. 제가 통과를 쓰고요.
아, 왜? 한번 해보자, 이렇게.
아, 선배님 잠시만요.
<laughs> 잠깐만요.
예, 잠시만요. 회원님 일단 고정하시고요.
예.
6단계 도전 하시겠습니까?
도전이죠. 무조건이죠. 아니, 근데 왜 저거 할 수 있는데 왜 통과시켜?
6단계 도전!
아니, 이거를 준비를 했으면 할 각오를 하고 와야지, 이 자식. 6단계? 야! <laughs> 이거!
박은양 씨 6단계 도전 하시겠습니까?
야, 이건 뭐야? 하루만 네 방에 뭐 의자가 되어줄게야, 뭐야? <laughs>
그렇게 자신만만해 하셨던 박은양 씨 6단계 도전 하시겠습니까?
와, 얼탱이가 없네.
5, 4, 3.
으휴, 씨. 아유, 이거를 어떻게 해? 이거를, 어?
자, 이렇게 하셔서 박은양 씨 오늘
야, 이게 뭐야? 이거를, 아우, 진짜 내가 커플 요가 그냥 몸이나 풀어줄 것이지 내가 알아봤어. 이거 뭐야? 잠깐만, 다른 거 뭐냐?
40만 원을 획득하셨지만 아쉽게 탈락하셨습니다. 아, 잠깐 보시면 안 돼요.
왜?
7단계 네?
뭔데? 7단계 뭔데?
아니, 끝났으니까 보시면 안 돼요, 선배님.
왜 7단계 뭔데?
아니, 선배님 7단계는
잠깐만. 야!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걸 어떻게 하려고 뭐 이런 걸 준비해왔어? <gasps> 미쳤나봐. 뭐야 이거? 플레이보이야 뭐야? <laughs> 뭐야?
고정해 선배님 7단계 왜 트신 거죠?
뭐야? 106번이야 뭐야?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? 19금 요가 뭐야?
선배님
야! 19금 요가가 뭐야?
<laughs> 지금 고정하시고요.
너 나랑 뭘 하려고 그랬던 거야? 요가를 하려고 했던 거야? 요가 파이어를 하려고 했던 거야?
아, 선배님.
뭐야?
아, 일단 고정해 주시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임성욱의 요가 수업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오늘 게스트로 나와주신 박은양 씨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
애초에 줄 생각이 없었고 이거는 확실히 요가를 하니까 덥긴 덥네요.
돈은 얻지 못했지만 오늘 건강을 찾았으니까 선배님.
네. 혈색이 도네요. <laughs> 오늘 더 보고.
예. 예.
아니 근데 저거를 왜 가져오신 의도가 뭐예요? 솔직히 그러면은 저거를 한다면 하실 수 있어요?
예?
임성욱 씨는?
저는 뭐 선배님이 뭐 저기면은 아, 두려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.
진짜로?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요가 수업 마무리를 해보고요.
진심? 야, 그러면 저거나 해보자.
오늘 박은양 씨. 아니요, 선배님.
이리 와.
끝났어요.
<laughs> 해 빨리!
끝났어요. <laughs> 무슨 소리 하시?
야, 어떻게 해. 이거 해보자. 야, 빨리! 저 누워. 안 누워?
끝났어요.
야, 누워.
선배님. 선배님, 그럼 제가 먼저 일단 선배님 한번 해드릴게요. 준비되셨어요?
예.
갑니다. 아.
아, 시원하다. 아, 야, 잠깐만. 어우, 진짜 이 저질 하체 진짜.
아, 선배님 약간 움직였어. 선배님.
아, 이게 뭐야. 내가 할게 차라리. 아.